족삼리라는 혈자리는요, 소화가 안 될 때나 기운이 없을 때 혹은 면역력을 챙기고 싶을 때 한의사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혈자리입니다. 오늘은 족삼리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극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. 족삼리는 무릎 아래 정강뼈 옆에 있어요. 먼저 무릎의 바깥쪽 살짝 움푹 들어간 이 지점이 있죠? 여기를 외슬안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서 손가락 4마디 정도, 약 7에서 8cm 정도 아래로 내려갑니다. 그리고 정강이뼈 바로 바깥쪽 손으로 눌렀을 때 살짝 아프면서도 뻐근한 느낌이 나는 곳이 있는데요. 바로 여기가 족삼리 혈자리입니다. 3초에서 5초 정도 꾹 눌렀다가 떼시거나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문질러 주셔도 좋습니다. 아니면 한의원에 가셔서 침치료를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언제 하면 좋냐고요? 식사 후에 눌러주면 소화에도 좋아요. 아침에 눌러주면 하루 컨디션이 좀 더 가볍고요. 밤엔 다리 피로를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핫팩이나 따뜻한 수건으로 지그시 온찜질을 해주는 것도 혈자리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.